안녕하세요. 라우드벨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오리지널 하드웨어랑 복각 플러그인 이렇게 두 개를 갖고 1대1 비교를 좀 요청하는 분들, 그런 부분에서 좀 질문하는 분들이 꽤 계세요. 뭐가 더 좋냐, 어떤 게 더 쓸만하냐, 복각을 똑바로 했냐, 뭐 이런 것들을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경제적 여건이 되면 사실 다 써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긴 해요. 근데 관점 자체를 1대1 비교하는 쪽보다 어떤 상황에서 사용했을 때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 그리고 근본적으로 이 플러그인하고 하드웨어 얘네가 어떻게 다른지 오늘 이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향기기들은 1900년대에서부터 뭐 대략 이제 출발했다고 보시면 돼요. 축음기라는 게 먼저 나왔고, 이후에 이제 마이크, 스피커 개념이 이제 정확하게 자리 잡혔죠. 그리고 방송국 시스템, 요게 이제 어느 정도 구비되는 시점에 outboard들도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프리앰프, 그 다음에 뭐 스피커 요렇게만 존재했던 거에서 이제 EQ도 나오고 컴프레서도 나오고 이제 필요에 의해서 다 나오게 된 거죠. 그렇게 쭉 발전해 오다가 80년대 돼서 디지털이라는 개념이 등장을 하고, 이후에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는 것도 슬슬 디지털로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는 당연히 vinyl판에다가 기록을 했거나 아니면은 마그네틱 테이프, 그러니까 테이프 머신을 활용을 해가지고 기록을 하고, 그다음에 소리에 어떤 변화를 주기 위해서 뭐 40, 50년대에 이미 이제 comp나 EQ 같은 것들이 슬슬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뭐 overdubbing을 한번 또 하고, 뭐 그렇게 하면서 저장을 했다면 80년대 이후서부터는 이제 디지털 데이터로 이제 슬슬 관리를 하기 시작하죠. 물론 컴퓨터에다가 직접적으로 기록하기 시작하는 거는 이제 90년도 넘어서 이야기입니다. 그 전까지는 뭐 MTR이라 그래서 디지털 하드 레코더라는 게 분명 있긴 했었어요. 아무튼 컴퓨터로 기록하고 관리하고 하는 거는 이제 2000년대로 넘어오면서부터 확실하게 이제 정리가 되기 시작한 거고, 그렇게 흘러가는 상황 속에서 결국 플러그인이라는 것도 등장을 했죠. 플러그인이라는 거는 DAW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서드 파티 제품을 의미하는 거고, 그 서드 파티 제품들은 아무래도 사용법이나 작동 방식이나 이런 게 기존의 하드웨어들하고 좀 유사해야 사용자들이 그래도 좀 맘 놓고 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이제 출발을 한 거죠. UI도 그 당시에는 뭐 비슷하게 만드는 거는 조금 애매했겠지만, 그래도 뭐 내가 어떤 하드웨어를 살짝 모델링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라는 느낌이 날 정도의 UI까지는 나오긴 했었어요. 그 시절서부터도. 그렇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CPU 파워가 그 당시에는 그렇게 높지 않았기 때문에 퀄리티 있게 플러그인을 제작한다는 건 뭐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는. 아무튼 정리를 좀 해보면 지금도 하드웨어를 벗어날 수 없는, 필수로 써야 되는 거는 녹음하려면 마이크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소리 들으려면 스피커 있어야 되고, 스피커 제대로 울리게 하려면 보통은 우리가 액티브 스피커를 쓰니까 신경을 안 쓰지만 파워 앰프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마이크 신호도 좀 써먹으려면 프리앰프라는 걸 써서 증폭을 한번 시켜줘야 되고, 꼭 필요한 하드웨어들은 여전히 생산을 하고 있고, 디지털 시스템을 구성하는 과정 안에서 좀 편하게 컴퓨터랑 연결하기 위해서 쓰는 게 우리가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는 것도 알고 있죠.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결국 뭐 ADC, DAC 파트 다 붙어 있고, 그렇게 하드웨어들은 계속 여전히 나오고 있고, 우리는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보편적으로 좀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발전돼 가고 있다. 여기까지는 제가 교통정리하는 개념으로 한번 이렇게 쑥 훑어봤어요. 자, 오늘 주제는 어떻게 보면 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뭐 이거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차이 뭐 이런 것만을 다 다룬다기보다는 조금 시야를 좁혀가지고 플러그인하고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 outboard들, outboard라고 얘기하면 콘솔에 들어가 있는 게 onboard, 콘솔 안에서 조작할 수 있었던 그런 다양한 뭐 EQ나 comp 파트를 밖으로 끄집어내면 outboard라고 얘기를 해요. 이 outboard들과의 어떤 비교, 이런 쪽으로 좀 한정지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출발선이 조금 달라요. 얘네 둘 다. 그러니까 하드웨어랑 플러그인 각자 나오게 된 배경도 좀 다르고 발전해 가고 있는 과정도 좀 차이가 있고, 근데 근본적인 차이점은 하드웨어들은 전기 신호 자체를 변화를 주는 도구들이고, 플러그인이라는 거는 이미 ADC 파트를 거쳐서 코딩된 데이터 요거 자체를 변화를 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봐야겠죠. 요게 근본적인 차이점이에요. 결국 출발점이 다르기 때문에 둘은 같을 수가 없다라는 전제를 깔고 일단 시작을 해야 되고, 여기서 하드웨어를 내가 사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고민할 게 좀 많아요. 출력 입력 하는 과정에서 단위가 dBU라는 단위를 쓰기 때문에, 프로형 기기라면. 그래서 그 dBU 단위에 대한 이해도 정확해야 되고, 그 다음 내가 뭔가 조작을 해가지고 저장을 하려면은 생각해 보세요. 소스를 일단은 outboard에 쏴야 되잖아요. 쏠 때 DAC 파트가 하나 있어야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드웨어로 들어가고 소리가, 아니면 마이크, 마이크 pre 이렇게 거친 시그널을 outboard로 보낸다. 뭐 이것도 같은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쭉 이야기를 들으시면 되는데, 그래서 하드웨어로 조작을 한 다음에 결과적으로 내가 얼마만큼의 변화를 줬는지를 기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결국 또 ADC 파트를 또 거쳐야 돼요. 그래야 컴퓨터에다 데이터화 시킬 수 있으니까. ADC라는 게 어떤 거의 약자인지는 알고 계시죠? 뭐 제 채널 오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수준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잘 생각해 보면 쏘고 받고 하는 과정에서 녹음이라는 게 꼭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 하드웨어 같은 경우는 근본적으로 컨디션 자체가 처음 생산했을 때는 문제가 없는데 공장에서 막 나왔을 때는 얘한테 이제 전원을 넣고 10시간이고 20시간이고 100시간이고 쓰기 시작하면 내부의 부품들이 결국은 열을 받아요. 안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드웨어의 가장 큰 어떤 문제점이라고 한다면 열화가 있다. 부품 열화가 생겨서 결과적으로 노화가 온다라는 거예요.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개발자가 딱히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는 이상, 코딩을 완전히 다 갈아엎지 않는 이상, 프로그래밍을 완전히 새롭게 하지 않는 이상은 소리가 바뀔 이유가 없잖아요. 플러그인은 항상 같은 컨디션이에요. 근데 하드웨어는 열화라는 피할 수 없는, 그러니까 노화죠, 노화. 사람도 결국은 나이 먹으면 늙으니까 시간 지나면 그런 것처럼 열화가 생겨서 항상 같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없고, 그 다음 외부 요인도 꽤 많이 개입이 돼요. 사용하는 공간의 전기 상태, 전기 컨디션, 뭐 접지 상태나 그 다음에 이제 전압 그 안정화 상태, 뭐 이런 거에 따라서도 컨디션이 좀 다르게, 그러니까 사운드를 좀 더 다르게 뽑을 수도 있고, 그 다음 내가 사용하고 있는 케이블들, 하드웨어가 좀 재밌는 게 케이블 쪽에서 어쨌든 전기 신호가 왔다 갔다 하면서 로스 나는 게 많아요. 그리고 케이블이 결국은 약간의 필터 역할도 하기 때문에 low cut, high cut의 어떤 그 역할을 좀 합니다. 아무리 좋은 케이블을 쓴다 하더라도 디지털 데이터는 데이터와 데이터가 이렇게 전송이 된다고 했을 때 서로 동기화시켜서 싱크 한번 딱 맞춰보고 야 똑같아 하면 일로 넘어간 건데, 아날로그 전기 신호는 그렇게 되지를 않죠. 그래서 케이블을 여러 번 통과를 하면 케이블 로스도 생각을 좀 해볼 필요는 있어요. 그게 이제 접점에서 생기는 로스긴 하지만, 아무튼 하드웨어를 쓴다라는 거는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요, 1차적으로. 근데 플러그인은 일단 리콜도 쉽고 컨디션 항상 똑같고, 내가 조작하는 과정에서 손으로 막 이렇게 만져야 되는 것도 아니고 마우스 가지고 조금만 만지면은 바로바로 조작이 되고, 그러니까 편의성이나 접근성을 생각하면 하드웨어가 월등히 떨어집니다. 사실 플러그인에 비해서. 소리가 좋고 나쁘고 이 문제는 일단 뒤로 좀 해놓고 사용상의 편의성만 놓고 보면, 그럼에도 정말 소리가 좋아서 하드웨어를 사람들이 찾을까? 사람들이 하드웨어에 관련돼서 그렇게 뭔가 로망이 생기는 걸까? 이렇게 바라보면 그것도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예요. 하드웨어는 우선 플러그인보다는 왜곡률이 낮다라고 보기는 좀 힘듭니다. 왜곡률 자체는 그래도 높은 편이고 플러그인은 아예 순수하게 뭐랄까 되게 깨끗한 형태의 제품을 만드는 게 그나마 좀 쉽게 가능해요, 하드웨어에 비해서. 근데 하드웨어는 어쨌든 회로 구성을 하면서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플로어 노이즈, 그 다음에 부품을 통과하면서 어느 정도의 전기 신호가 걔를 통과를 할 때 문제가 없는지, 문제가 생긴다면 얼마만큼의 왜곡이 발생하는지, 뭔가 이런 이제 상한선 하한선 같은 것들이 다 존재를 하기 때문에 하드웨어를 쓴다는 게 실질적으로 정교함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요. 그럼에도 사람들은 하드웨어에 대한 로망이 있고 하드웨어 소리를 좋다라고 느낀다는 게 참 아이러니한 거죠. 그리고 플러그인 같은 경우는 정말 순수하게 깨끗한 품질로 만들어서 요거 좋은 제품이에요 라고 소개를 해줘도 실상 몇 번 만져본 다음에 야, 나는 이거 좋은지 모르겠다, 왜 이런 걸 써야 되냐, 이렇게 뭐 캐릭터도 없는 뭐 이런 이제 말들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결과적으로는 선택을 하질 않습니다, 보편적으로. 오케이, 지금까지 하신 얘기는 알겠고, 그래서 플러그인이 좋다는 거예요, 하드웨어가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이게 좋고 나쁨으로 뭔가 우위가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하드웨어는 플러그인에 비해서는 뭔가 좀 완벽하지 못한 부분이 존재하지만 그 완벽하지 못한 어떤 포인트 때문에 사람들이 사용하면서 이게 더 음악적으로 들린다, 이게 더 음색적인 변화에서 듣기 좋게 들린다, 뭐 요런 평가를 내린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정말 모르는 부분, 잘 안 알려주는 부분, 유튜브에 아마 오늘 같은 얘기는 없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가 사실 제일 중요한 얘기거든요. 하드웨어를 쓸 때 아까도 설명드린 부분이 하나 있죠. 쏘고 받고 하는 과정. 내가 이걸 적용시키기 위해서 DAC를 거치고 그 다음에 하드웨어를 통과해서 다시 ADC로 신호를 받아가지고 데이터화 시킨다. 자, 여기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물어볼게요. DAC를 10만 원짜리 DAC가 여기 하나 있고 100만 원짜리가 하나 있고 1000만 원짜리가 하나 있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세 가지가.
요 DAC를 딱 들으면은 여러분들은 블라인드로 만약에 테스트를 시켰다. 그럼 뭐 셋 중에 하나를 분명히 선택은 할 거예요. 난 이게 제일 좋게 들리더라, 10만 원짜리가. 이런 분도 계실 거고, 나는 100만 원짜리가 제일 좋게 들리더라, 이렇게 얘기하실 분도 있을 겁니다. 분명히 1000만 원짜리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이 세 개를 들으면서 뭘 듣고 이게 나는 좋게 들린다라는 어떤 평가를 내릴까요? 어떤 부분을 체크하면서? 이 세 개가 재미있게도 음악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 세 개의 DAC가 약간씩 다른 포인트가 분명 존재를 해요. 그게 X축상에서 이 넓이, 스테레오 필드 요거를 좀 다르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 요것도 crosstalk랑도 연결이 되지만 요 넓이를 좀 다르게 표현하거나 아니면 소리가 킥 소리가 여기쯤에 있네, 킥 소리가 약간 위에 있네, 보컬이 조금 더 위에 있네, 뭔가 이런 상, 소리의 위치가 어디에 잡히는가, 이거 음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음상에 대한 정보가 아주 미묘하게 좀 차이가 납니다. DAC들마다. 설계 과정에서 튜닝할 때 결정이 나는 부분인데 요 음상 변화는 플러그인으로는 생각보다 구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플러그인을 개발할 당시에 하드웨어를 뭐 다 측정을 해서 하나하나 뭐 모델링을 해서 아니면은 뭐 IR 데이터를 따서 아니면 뭐 이제는 AI 학습까지 시켜가면서 뭐 그렇게 다 해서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 음상 변화라는 게 단순히 EQ 가지고 어느 주파수를 좀 깎아내고 어디를 부스트 시키고 이런 걸로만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그 미묘한 그 차이가 있는데 요거는 좀 잘 들리는 환경에서 들어야 구분이 확실히 돼요. 저렴한 모니터링 환경에서는 사실 잘 구분이 안 되는 포인트긴 한데, 아무튼 요 음상 변화가 DAC마다 다 차이가 있다라는 거 플러스 ADC도 요게 또 다 달라요. 차이가 있어요. ADC마다 조금씩. 요거 조금 다른 의미로 보면 마이크 같은 경우도 제 목소리는 바뀌지 않죠. 근데 마이크를 지금 여기 녹음하고 있는 건 게펠이지만 여기에 뭐 57도 놓고 여기에 AKG 414도 놓고 여기에 뭐 노이만의 뭐 M145 같은 것도 놓고 그렇게 해갖고 만약에 한 번에 딱 똑같은 자리에 놓고 제가 여기서 아 해갖고 소리 냈다고 치면 다 소리가 다르게 들어갑니다. 일단. 근데 그게 단순히 마이크의 frequency 특징만이 그 어떤 소리의 질감을 결정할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건 정말 오산이고, 녹음된 결과를 모니터링을 해보면 제 목소리가 어떤 마이크는 아 여기 대충 한 여기쯤에 있는 것 같은데 스피커로 들을 때 B라는 마이크는 약간 위에 있네, C라는 마이크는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어, 뭔가 요런 식의 차이를 줘요. 상이 다르게 맺히는 듯한 인상을 준다고요. 마이크조차도. 자, 그러면 DAC도 그러고 마이크도 그러고, 그러면 comp EQ 같은 거는 그런 게 없을까요? 미묘하게 있습니다.
실제 아날로그 하드웨어에. 근데 플러그인은 그 하드웨어를 갖고 복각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런 이미지가 거기에 개입이 뭐 아예 안 돼 있을 수는 없어요. 비슷하게라도 뭔가 구현을 했겠죠. 최대한 똑같이 카피를 했다면, 복각을 최대한 했다면. 허나 제가 하드웨어를 쓰는 과정에서 보면 DAC 아니면 뭐 마이크 레코딩하는 그 일련의 과정이나, 그러니까 DAC를 한번 써야 되고 그 다음 결국은 하드웨어 거치고 ADC를 또 써서 음상 변화를 줄 수 있는 친구들이 지금 몇 개가 개입이 돼요. 여기에 최소한 지금 3개죠. 만약에 쏘고 받고만 해도. 근데 여기에 또 다른 하드웨어까지 들어온다. 그 하드웨어에서 특별히 뭔가를 하지는 않아요. 그냥 뭐 EQ를 걸었는데 어떠한 밴드도 gain 변화는 주지 않고 그냥 통과만 시킨다거나, 아니면 또 컴프를 하나 추가로 더 걸었는데 그 컴프레서는 기본적으로 input stage에 뭐 튜브가 들어가 있고 트랜스포머도 컬러가 확실한 게 들어가 있고 시그널이 그냥 쓱 지나만 가는데도 불구하고 상의 위치가 미묘하게 달라지는 어떤 요런 것들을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드웨어를 쓰다 보면. 그래서 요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정작 플러그인으로는 이게 10개를 걸든 20개를 걸든 내가 그 변화를 만드는 과정 안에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해야 돼요. 잘 되지도 않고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음상이 막 변하지도 않아요. 해보면. 근데 하드웨어를 거치면 그게 한 번에 해결이 됩니다. 물론 음상이 무조건 위로 올라간다가 아니에요. 아래로 내리는 경우들도 있고 약간 이렇게 뒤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 어느 주파수 대역은 이렇게 올라오면서 뒤로 싹 들어가고 Z축의 관점에서도 좀 재밌게 변하고 Y축 관점에서도 좀 약간 재밌는 변화들이 생겨요. 그게 그 하드웨어만이 갖고 있는 특유의 커브만으로 해결된다가 아니라 내가 그 하드웨어를 통해서 뭔가 결과를 뽑아낼 때 연결하는 총괄적인 시스템 안에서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하드웨어를 하나라도 더 구해가지고 이 캐릭터를 이해하고 그다음 내 시스템을 이해하고 있는 상황이라면은 얼마든지 하드웨어를 적극적으로 쓸 수 있는 환경이 되죠. 그 음상 변화를 주기 위해서. 그 음상 변화를 딱히 난 줄 필요가 없는 작업이에요 하면 안 쓰고, 근데 음상 변화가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아 요거는 좀 요렇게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딱 드는 순간에는 플러그인으로는 그게 해결이 잘 안 난다라는 거죠. 근데 하드웨어를 사용을 하면 뭔가 미묘하게 바꿀 수가 있다. 여기에 뭐 THD나 뭐 플로어 노이즈나 아니면 기타 어떤 그 특수한 커브나 이것도 당연히 영향을 주는 요소지만 그것보다는 전체 시스템을 구성하는 과정 안에서 이런 미묘한 뉘앙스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사실 하드웨어를 고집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필요에 따라서 하드웨어를 써야 될 시점과 플러그인을 써야 될 시점을 구분을 아예 해버리는 거죠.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죠. 플러그인은 언제 써야지 좋을까요? 레코딩? 믹스? 마스터? 믹스 마스터 때 내가 뭔가 적극적인 변화를 주고 싶다. 어딘가를 다듬어내고 어딘가를 뭐 공격적으로 좀 부스트 시키고 그런 사운드 변화를 내가 만들고 싶다 그러면 플러그인으로 쉽게 할 수 있겠죠. 근데 레코딩 과정에서 마이크나 pre 같은 거, 그리고 뭐 제가 어차피 가지고 있는 ADC 안에서 초이스는 다 했는데 아, 음상이 좀 높게 잡히는데 뭘 바꿔보지? 근데 마이크는 캐릭터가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음악 안에서 여기에 위치시키면 안 될 것 같다. 당연히 1차로는 마이크를 바꾸는 게 맞아요. 그 다음 pre를 바꾸는 것도 맞는데 그것까지 다 했지만 조금 정말 참기름 몇 방울 떨구는 어떤 그런 음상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다. 하드웨어 바로 들어가는 거죠. 하드웨어의 특징을 내가 이해하고 있다는 가정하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은 스튜디오에 하드웨어들이 다양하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각자 하드웨어들마다 그 미묘한 차이들이 있습니다. 시그널이 들어갔다 나가면서 변화되는 음상, 요게 다 조금씩 달라요, 하드웨어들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아, 지금은 요 제품 요렇게 연결해서 가야겠다. 어떤 또 녹음 과정에서는 아, 지금은 뭐 포커스라이트를 쓰던 아니면은 뭐 TK 오디오에서도 뭐 BC1을 안 쓰고 저기 지금 갖고 있는 BC2ME 뭐 요 모델을 거쳐서 가는 게 낫겠다. 뭐 요런 판단들을 이제 제가 실시간으로 하면서 사용을 하는 거죠. 마스터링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마스터링 플러그인 가지고 해도 뭐 문제되는 거 없어요. 구분 못해요, 일반인들은. 근데 믹스 상태가 조금 뭔가 손을 좀 대긴 대야 되는데, 야, 이거 음상을 좀 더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좀 차분하게 떨구면 음악적으로 더 완성도도 올라가겠는데, 뭔가 이런 판단을 했다면 하드웨어에서 그런 캐릭터를 입힐 수 있는 애를 같이 활용함으로써 손쉽게 작업을 풀어가는 거죠. 플러그인만 갖고 이렇게 음상을 좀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을 만들려 그러면 이거 너무 어렵거든요. 자, 여기까지 얘기를 듣고 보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플러그인이 좋은 거예요? 하드웨어가 좋은 거예요? 서로 하는 일이 전혀 다르다라는 거예요. 같은 어떤 관점으로 얘가 하드웨어가 여기 오리지널이 있지만 플러그인이 이걸 복각을 했는데 이 복각한 플러그인이 퀄리티가 하드웨어만큼 나오냐 안 나오냐, 굳이 이거 따질 필요 없다라는 거죠. 따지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 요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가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엔지니어 박문수였습니다.